안녕하세요. 환락송 시즌 일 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번, 어, 이번 시는 삼 분 이십육 초까지의 영상인데요. 영상이 조금 길기 때문에 두 번에 걸쳐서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시작할게요. 자, 셩메이, 판셩메이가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언-, 그 나이 많은 언니죠. 你们俩干嘛呢? 너네 둘, 량이 둘을 이야기해요. 너네 둘 干嘛呢? 뭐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여기서 你们俩을 다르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너 뭐해? 你干嘛呢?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랬더니 추잉닝이 얘기해요. 판제, 판 언니, 지혜가 언니라는 말이에요. 어, 이백일 호에서 装了监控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装了监控은 무슨, 무슨 의미일까요? 装了가 설치했다. 설치했어. 설치했어요. 네. 설치했어요. 했다. 설치했다. 뭐를? 어, 감시하는 모니터를. 모니터를 설치했어요. 어, 그러니까 이백일 호에서 감시하는 저런 모니터를 설치했어. 라고 얘기해요. 언니, 이백일 호에서, 이천이백일 호에서, 어, 감시하는 모니터를 설치했어. 그랬더니 관주얼이 얘기해요. 판제 你看, 언니, 판지야, 판 언니, 너 봐봐. 언니 좀 봐봐. 언니 이거 봐봐. 이렇게 얘기하죠. 他的摄像头. 그, 이 그는 사람 말고 그 사물 이외에, 사, 그러니까 사람, 사람 그 이외의 것을 이 他라고 얘기해요. 근데 摄像头가 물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他를 써요. 한자가 달라요. 그, 그녀, 그, 다 他이지만 한자는 달라요. 他, 그게, 어, 摄像头, 감시 카메라, 씨씨티비를 얘기해요. 씨씨티비. 이 씨씨티비가, 음, 好像, 뭐 마치 뭐뭐 같아. 마치 뭐뭐 같아요. 뭐 하는 것 같을까요? 还能, 还,还能, 할 수 있어요. 뭐뭐 또 할 수 있어요. 这样, 이렇게, 来回. 来가 왔다, 오는 거잖아요. 回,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아오는 거. 돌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这样动, 이렇게 움직여. 라고 안주얼이 말해요. 그러니까 저 씨씨티비가 마치, 어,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여 언니, 움직일 수도 있어. 마치 움직이는 것 같아. 라고 판지에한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판지에가, 어, 装个摄像头, 그렇죠? 음, 설치했어. 摄像头를. 그러니까 씨씨티비를 설치했다. 放在那 이렇게 얘기해요. 防이 막는 거고요. 贼가 도둑이에요. 그래서 도둑, 방범이겠죠. 방범. 도둑을 막는 거겠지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里边, 어, 里边住的什么了?里边 저 안쪽에 안쪽에 살고 있는 안쪽에 살고 있는 살고 있는 什么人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야? 뭐 하는, 뭐 하는 사람이야? 라고 판정메이가 얘기해요. 저 안쪽에 사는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야? 그랬더니 관주열이 내가 听 들었어요. 샤오정 사람이에요. 이게 샤오정이 사람인데 중국에서는 이 사람을 부를 때 앞에 샤오자를 붙여요. 뭐 작은 누구누구 뭐 아니 고양이도 뭐 어, 작은 뭐 이렇게 붙여요 앞에. 샤오정, 샤오정한테 들었는데 말하는 거, 샤오정이 말하는 거를 말하는 걸 들었어. 어, 그 말하는 게 뭐냐면 这里面 저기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이 搬 이사 왔대요. 搬 이사 왔대요. 搬来 이사 왔대요. 好几天了 며칠째 이사 온 지 며칠째 됐대요. 그러니까 관주열이 말해요. 언니 내가 샤오정한테 들었는데 저 안에 산 사람이 이사 온 지 며칠 됐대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就是没见着人 그러니까 没见 만난 적이 없어요. 이 见은 우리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어, 해석은 없어요. 그렇지만 이게 시태조사로서 상태의 어, 동작을 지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난 적이 지금까지도 없는 거죠. 没见,没见 만난 적이 없는 거예요. 그림자, 사람의 影 그림자, 사람의 그림자를 만난 적이 없대 이 얘기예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대 이런 얘기겠죠. 잉잉 얘기예요. 나는 오직 看,看见 봤어. 어, 우리는 봤다고 해석하지만 어, 이 말을 조금 뜯어서 보면 만나야지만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看见이라고 얘기해요. 만난 적이 없어. 보지, 아, 보지를 봤, 나는 오직 봤어. 뭘 봤어요? 保洁,保洁阿姨. 어, 이 保洁가 그 청결 뭐 이런 얘기예요. 청결. 그래서 아이, 아이 이게 이모, 아줌마, 进出 나가고, 그러니까 나가고 들어오고, 그러니까 왔다, 그러니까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거. 그러니까 나는 오직 봤어. 청소 아줌마가 왔다 갔다 하는 거만 봤어. 连连个人都没看见.连 이, 이 문장은 어, 패턴으로 얘기, 어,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는 안 되네요. 팔자자. 아니, 왜 안 될까? 자, 连 都,连都. 이걸 뭐냐면 连 A 都 B 이런 문장인데요. 볼까요? L 连 어, A do B. 이거는 A조차도 B 하다, B 하다 하라는 말이에요. A조차도 B하다. 连 도. 자, 连이 왜 색깔이 안 쳐질까요? 네, 连 도. 어, 이, 이, 보면은 사람의 그림자, 개인의 그림자, 사람의 그림자조차도 没看见 못 봤다. 나는 그림자조차도 못 봤어. 이 얘기예요. 어, 这么看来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어, 이 개인은, 저, 저 개인은, 저 사람은 很 매우 古怪 괴상해. 굉장히 좀 안 좋은, 부정적인 말할 때 굉장히, 어, 이상해. 정말 이상한 사람이야. 이럴 때 古怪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어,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정말 이상한 사람, 이 사람은 정말 이상한 사람 같아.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一定 틀림없이, 틀림없이, 음, 틀림없이 不好 좋지 않아. 相处,相, 相, 相处, 어, 지내는 게. 그러니까 분명, 틀림없이 지내는 거, 우리랑 지내는 게 좋지 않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마지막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